안녕하세요. 대길 선생입니다. 오늘은 오십 대 이상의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특히 관심을 가지실 만한 주제로 찾아왔습니다. 우리의 인생에서 운과 재물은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이 시기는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며 다가오는 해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. 특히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는 운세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해로 여러분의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재물운세가 최고인 세 가지 띠에 대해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세 가지 띠가 어떤 운세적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, 그리고 여러분의 사주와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더불어 마지막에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건강을 조심해야 하는 세 가지 띠에 대해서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지요. 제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구독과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시면 무료로 운세를 봐드리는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에 가장 당첨운이 좋은 세 가지 띠를 알아보시지요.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첫 번째로 운세가 좋은 띠는 용띠입니다. 용띠는 전통적으로 권위와 힘, 용기를 상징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는 용띠에게 특히 긍정적인 해입니다. 용은 나무의 요소와 관련이 깊으며 청룡의 해 역시 나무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입니다. 이러한 해의 용띠는 대담함과 용기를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는 용띠가 특히 강한 결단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갑자의 기운이 강한 사람들은 새로운 도전에 대한 열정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을축의 사람들은 창의성과 융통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구체화할 수 있으며, 병인의 사람들은 활기차고 열정적인 성격으로 적극적인 도전을 즐깁니다. 정유의 사람들은 활동적이고 창의적인 면모를 발휘하여 새로운 기회를 찾아내고 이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두 번째로 운세가 좋은 띠는 원숭이띠입니다. 원숭이띠의 사람들은 재치와 유머 감각이 뛰어나며 적응력이 뛰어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는 원숭이띠에게 다양한 기회와 도전의 시기로 다가옵니다. 특히 하반기에는 원숭이띠가 새로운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호기심과 창의성을 발휘하여 다양한 가능성을 탐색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원숭이띠는 새로운 기회를 즐기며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는 로또나 기타 경품 추첨에 참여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원숭이띠의 사람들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특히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세 번째로 운세가 좋은 띠는 바로 말띠입니다. 말띠의 사람들은 활동적이고 능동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들은 행동을 취하는 것을 좋아하며 자유로움과 모험을 즐깁니다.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는 말띠에게 새로운 시작과 발전의 기회를 제공합니다. 하반기에는 말띠가 특히 강한 결단력을 발휘하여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말띠는 새로운 도전에 대한 용기와 결단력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. 이는 로또나 기타 경품에 참여할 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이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건강을 유의해야 하는 띠 세 가지에 대해서도 소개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닭띠입니다. 닭띠의 사람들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건강에 특히 유의해야 합니다. 청룡의 해 닭띠는 스트레스와 과로로 인해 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소화기 계통과 관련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사주학적으로도 닭띠는 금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나무의 기운이 강한 청룡의 해에는 금의 기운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. 건강 운세가 약해지는 두 번째 띠는 바로 양띠입니다. 양띠의 사람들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신체적인 피로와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주의해야 합니다. 청룡의 해는 양띠에게 여러 가지 도전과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지만 이러한 변화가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사주학적으로 양띠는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나무의 기운이 강한 청룡의 해에는 토의 기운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소화기 질환이나 피부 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충분한 휴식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건강을 유의해야 하는 띠는 바로 개띠입니다. 개띠의 사람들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면역력 저하와 관련된 건강 문제에 주의해야 합니다. 청룡의 해는 개띠에게 다양한 도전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이로 인한 스트레스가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사주학적으로 개띠는 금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나무의 기운이 강한 청룡의 해에는 금의 기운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스트레스 관리와 면역력 강화를 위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재물운 좋은 띠에 대해 알아보고 건강 운세가 약해지는 띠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. 인생의 여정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긍정적인 에너지와 희망을 가지는 것입니다. 오십 대 이상의 시청자 여러분, 이제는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더욱 풍요로운 삶을 꿈꿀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저 대길 선생이 여러분의 곁에서 항상 함께할 것입니다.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지혜를 존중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의 의견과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응원이 되며 채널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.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앞으로도 매주 꾸준히 사주학적인 운세를 분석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길의 기운을 놓치지 않고 계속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 특히 저희 채널의 멤버십에 가입해주신다면 저를 후원해 주실 수 있을 뿐 아니라 다양한 특별 혜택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멤버십 가입자분들께는 더욱 깊이 있는 사주 분석과 개인 맞춤형 운세 컨설팅도 제공해드립니다. 저의 분석을 통해 실제로 좋은 결과를 얻으신 분들이 많습니다. 여러분도 그 행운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번 주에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도전해보세요. 매주 여러분께 더 나은 번호와 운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로또를 구매하는 순간부터 당첨의 기운이 함께하길 바라며 여러분 모두에게 큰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. 제 채널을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계속 함께해 주십시오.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대길이 함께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희망과 긍정의 메시지를 전해드렸기를 바랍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여러분의 삶의 기적과도 같은 대운과 건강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대길 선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